모래성 전투 2 1.38C 버전. 어떻게 했지 이거? 아, 이거였나? 그 command 띄우면 돈 주는 거지?
Not enough minerals.
이렇게 오케이. 심시티 나 할 줄 모르는데
Not enough minerals.
내가 미적 감각에 소질이 없어가지고 심시티를 지을 줄을 몰라요. 난 그냥 막, 나는 이때까지 했던 것 중에 다 시청자분들이 해줘가지고 임박할 줄을 모르는데 나는? 일단 임박을 해야 되는데 임박할 줄 아니? 임박해서 유닛 모아가지고 쏟아부어야 한 번에 빵 해야 되잖아. 안 뛰어도 돈은 좀, 그지? 근데 자리 낭비.
Not enough minerals. Not enough minerals.
자, 최대치가 20개. 와, 20개 동안 이러고 있어야 돼? 20개면 인구수가 160개가 돼야 되네. 와. 뭐야, 이거? <laughs> 모래대포 뭐야? 보라야, 우리 팀 입구 막아줘.
Not enough minerals.
야, 우리 팀 입구 막다가 앞에다 본지, 뭐냐, 적 하나 뽑아가지고 뒤지겠다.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데코레이션이야, 이거? 어? <laughs> 집 앞에서 춤추는 탱크, 어? <laughs> 저 왜 지은 거지? 저기 그냥 잘못 지은 건가? 잘못 짓다기보단 개체수가 너무 많은데, 5개. 자, 20개면 인구수 200일걸? 아닐걸요? 한 개당 8로 하는데? 아닌가? 한 개당 8 아니야, 이거? 내가 지금 10개 지었으니까. 100. 한 개당 10이네? 10이나 올라가네. 아, 이게 8이구나. 이건 10이고. 20개, 20개. 그럼 200개 맞네요. 아, 맞네요. 예, 맞네요. 그럼 20개 지어야 되네요. 220개라고 떴어요. 내가 아까 봤습니다. 내 눈깔로 봤어요. 20개라 합니다. 이게 인구수, 인원수에 따라서 이게 지을 수 있는 개체수가 달라져서 command가 최대 20개. 최대 20개 동안 열심히 command만 지으시면 됩니다. 이분처럼 이런 거 지으면 조금 밀려요. 예, 지금 밀리고 있죠. 이게 지으면 지을수록 돈을 많이 많이 주기 때문에 이런 거는 많이 많이 빨리빨리 많이 많이 지어줘야죠. <coughs> 이거 하고 나서 못 뽑나?
Not enough minerals.
뭐 좋은 것들이 있는데 뭐 스카웃 그런 거 아니면은 뭐 이것도 좋더만, 이것도 좋더만.
Not enough minerals.
저것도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쓰던데 저걸 쓰려면은 좀 그거 입막을 좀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내가 막다가 괜히 막 빈칸 하나 생겨가지고 막 그 빈틈으로 막 파배때리 막.
Not enough minerals.
사원 급습 대비. 사원 급습?
Not enough minerals. Not enough minerals.
대비해서 사원 가리죠. 어? 아, 이거? 그거는 힘들걸? <laughs> 야, 근데 우리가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서, <laughs> 우리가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, 딱히 그거는 힘들 거예요. 예, 우리가 컨트롤하는 거면은, 뭐, 어떻게 막 끌고 가면서 몰래 슉 때리고 막 튀든가 막 그러는데, 그게 아니니까. 잠깐만, 이거, 아, 여기다 막 지을 순 없잖아. 일단 여기다 지어줍시다. 뭐라고? 이거 dragoon이 backdoor 오면, 야, backdoor를 어떻게 와? 여기 길이 없는데. Backdoor 하려면 이렇게 돌아야 될 거 아니요. 이거 안 되잖아, 이게. 무조건 한 길밖에 없어서 그건 안 돼요. 아, 이거 짓고 뛰어도 되는구나. 나도 몰라요. 그래. 여기다 이거 지을까? 이거 짓기에 한 칸이 딱 되는 것 같아. 오케이. 야, 잘 지으라잉. 어? 아, 이거네. 씨. 잘 지으라이, 잘 지으라이. 이거 짓고, 그 다음엔 꼈어. 이거 짓고, 이거 지은 다음에 뭔가 막 지은 것 같지만, 예, 그냥 지읍시다.
Add-on complete.
짠. 그리고 이거 지을까? 쟤는 못 뽑냐? 얘 많이 뽑냐, 많이? 많이 뽑으면은 어떻게 뭐하지? 못 뽑지? 그럼 나도 마린이나 뽑을까? 쟤는 골리앗이냐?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
Add-on complete.
이거 일단 이거 뽑고. 뭐야? 넌 왜 안 돼? 내 돈 처먹고. 뭐야, 아저씨! 야, 내 돈 처먹고 왜 안 변해, 이거, 색깔이. 어이씨, 내 돈 처먹고 돈 변하질 않네?
상대 입막 안하네. 나도 입막 안함. <laughs> 지금 우리 노입막 버전, 노입막판이야. 아무도 입막 안하고 있어. 아, 잘못 졌다. 망했다. 심시티비 개망했다. 이게 뭐야, 이거 비었어, 여기. 여기다 터렛 져야 되나, 이거? 여기다 이렇게 지으면 안 되잖아. 한 칸 띄어서 지읍시다. 바로 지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. 나오랑 카이. 어씨, 일로 와봐 좀. 그리고 얘는 이거를 지어서, 아이고, 아이고, 내 돈이야. 아이고, 내 10원. 아, 잠깐만. 이것도 있잖아. 요거를 먼저 해줘야지. 짠. 아, 이 골리앗 새끼들 이거 입막 쩌네 저거. 아이씨들 좀 입막 자제 좀. 아, 엿됐네. 아, 내 참, nuclear silo 필요 없습니다. 예, 딱 생각해보니까 필요가 없지. 아, 골리앗 길막 자제 좀. 막 우리 이렇게 밀리냐? 어디서 밀리니? 우리 왜 밀려? 왜 이렇게? 왜 이렇게 밀려? 난 우리가 이기고 있을 줄 알았는데 밀리고 있네요. 많이 심하게. 그런가? 아니, 근데 마린도 좋은데? 내가 옛날에 마린한테 <laughs> 져가지고. 아니야, 아니야. 파벳 아니야. 아, 제가 안 오고 있구나. <laughs> 아, 제가 안 오고 있구나. 그래, 이러니까 밀리지. 나 혼자 지금 막고 있잖아. 사라졌어. 어디 갔어? 근데 75 여기 있다. 야, 잠깐만. 씨, 문 잠그시면 안 되는데.
이거 어떻게 재야 되나? 이거 얼마짜리지? 50원짜리? 50원짜리 아까운데. 이거 지어준 다음에 밀리겠다. 밀린다. 저건 무조건 민다. 저거는 무조건 민다. 아, 이거를 이렇게 지어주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 지어주고 부셔. 아, 아니 잠깐만. 부시고
Not enough minerals.
이걸 여기다 딱 지어주고. 아, 좋아. 자, 너네도 75개를 끌고 왔네? 근데 우리도 75개가 없네? 어? 75개가 없어. 아, 있네. 우리도 75개 있다. 야, 두 개가 있어. Yes, yes.
Not enough minerals.
자, 우리 friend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얘네들도 이제 좀, 우와, 튕기는 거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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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러분 추천 절차도 혹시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야, 이 컴퓨터 문제가 아니라 저 맵 문제야. 저 맵이 원래 잘 튕겨요. 저 맵 할 때마다 튕겼어. 혹시 다른 모래성전투 있으신 분 계시면 다른 버전 좀 주시면 감사합니다. 저 버전이 원래 잘 튕기거든. 아, 다 튕기더라고 할 때마다 저게. 자주 오신 분들은 알아요. 저거 할 때마다 튕기는 거 저거. 하면은 막 튕기고 막 튕기고 그런 거.